자, 삼십이 번 넘어갈게요. 자꾸 말씀드리지만 얘가 몇 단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열 단어 정도 되고요. 이게 몇 줄이냐면 한 열두 줄 정도 돼요. 그럼 이게 전부 다 백이십 단어 정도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백이십 단어를 전부 다 머릿속에 가지고 가려고 해석을 하면 모든 이 단어에 대한 변수가 다 작용하기 때문에 답을 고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자꾸 얘기하지만 여기서 뭘 고르는 게 중요하다? 첫 번째 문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 문장에 있는데 나오는 정보를 바로 캐치를 해서 그 다음에 나오는 키워드가 뭔지를 예측을 하고 난 다음에 보자는 게 선생님이 취지지, 키워드 키워드 한다고 해서 키워드만 보라는 얘기는 아니야. 네가 여러분들이 지금 뭐해? 여러분들 무조건 테스트를 봐야 돼. 내신이든지 수능이든지 주어진 시간 내에 테스트 안에서 이 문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키워드라는 방법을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끊어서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 자, 만약에 당신이 화면은 눈으로 보면서 선생님이 끊어 읽는 것은 동시에 여러분들도 빨간색 펜을 드시고요. 빨간색 펜으로 같이 끊어갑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 원한다면, 자신감을 원한다면, 자신감은 오죠. 어디로부터 온다? achieve 하면 성취하다라는 뜻이죠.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자신감을 원한다면 뭐해? 네가 set out 한 것, 하기 위해서 set out 한 거. 내가 set out 알아서 뭐하게? 내가 어떤 것으로부터 자신감을 얻기를 원한다면. 됐어? 중요하대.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대. 어떤 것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의 단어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set out 하면 어떤 일을 착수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옆에 공간에다 적어 놓습니다. 일을 시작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수행하다는 뜻 되고요. 자, 매일매일 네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네, 착수하고 했던 것을 성취한 것으로부터 네, 오는 자신감을 네가 가지기를 원한다는 말은 사실상 여기서 키워드는 confidence를 가시면 안 돼요. 성취했다는 게 중요해요. 네가 어떤 것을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자신감이기 때문에 형광펜으로 achieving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 보시고요. 바로 밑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왜? 자, 보세요. 일 번부터 무슨 혜택들이 들을 그들이 가질 수 있는지. 그럼 여기서는 무조건 이점이 나와야 돼요. 형광펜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야 돼요. 보자마자. 얼마나 practical, 실용적인지 당신의 업무가, 네, task 하면 업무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뭐 마찬가지 뭘 써? 얼마나 실용적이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고요. 삼 번에 얼마나 오랫동안 어떤 것들이 걸릴 건지, 어떤 내가 일을 하는데, 그럼 여기서 things는 뭐와, 뭐하고 똑같은 뜻으로 볼 수가 있어? 연결해.
전부 다 다 연결하는 순간에 이 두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가 느껴지지. 내가 만약에 여기다 task를 써놓고 네가 여기 여러분들 여기다 things를 써놔. 이 두 개는 따로 노는 게임이야. 근데 이 두 단어를 내가 연결하는 순간에 뭐가 된다? 의미가 이해가 되는 거야. 옛날에 뉴턴이 사과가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거 보고 어 그냥 떨어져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갔는데 저게 왜 떨어지지라고 떨어지는 힘과 연결하는 순간에 뭐가 생각이 났다? 말윤리학이라는 게 생각이 났기 때문에 항상 모든 거는 연결질 수 있는 그 포인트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삼 번에서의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얼마나 오래 걸렸냐는 거예요. 기간이 얼마나 오래 걸렸냐. 그럼 위에서는 나한테 이점이 오냐? 나한테 얼마나 실용적이냐? 아니면 왜 실패가 삶에서 의미가 있냐? 그럼 여기서는 실패가 의미가 있냐? 키워드가 가셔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완전 다 따로 놀고 있다는 거고 저 문제는 쉬워요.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학교 내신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이 지문을 거짓말 안 치고 삼십 번은 봐. 근데 거의 진짜 외울 정도로 봐. 근데 애들이 이 객관식 문제 나오면 틀려. 왜 틀릴 것 같아? 나 이 지문 내용 다 알고 있는데. 왜 틀릴 것 같아? 보기가 한 줄이 아니라 두 줄, 세 줄로 가면서 애들이 이거, 이거 읽다가 내가 원하고자 하는 키워드하고 연결을 못 시켜. 그래서 틀리는 거야. 근데 되게 쉬워. 객관식은 무조건 다 맞출 수 있어. 선생님 진짜 계속 말씀드리는데. 요렇게 잡아가셔야 돼요. 사 번에 실패가 나올 거냐. 아니면 오 번 왜 leisure time 하면 여가 시간이죠. 왜 여가 시간이 처음에 와야만 하는지에 대한 거기 때문에 딴 거 됐어요. 그냥 여가 시간만 아시면 돼요. 그럼 완전히 따로 노는데 빨리빨리 가야 돼요. 아, 이건 이점이냐, 아니면 실용적이냐, 오래 걸리냐, 아니면 실패냐, 아니면 leisure time이냐. 이게 보시고 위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은 자꾸 말씀드리죠. 밑으로 떨어뜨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문장 보세요. 간다. 만들어라. 화면을 보면서 자꾸 말씀드리지만 끊어서 읽는 거는 여러분들이 연필로 빨간색 펜으로 자꾸 선생님이랑 같이 가야 됩니다. 연습을 만들어라. 연습해라. Estimate 하면 뭐야? 가늠하고 측정하는 거야. 평가하는 거야. 양, 시간의 양을 가늠해 보래. 얘는 필요가 돼. Alongside 뭐뭐를 따라서는 뜻이거든. 어떤 아이템, 내가 해야 될 것들이야. 그럼 아이템하고 위에서 어, 이거 things하고 똑같은 말이야. 너의 things to do, 해야만 하는 리스트 위에 있는 아이템들, 즉 네 목록들을 따라서 필요한 시간의 양을 가늠해 보래. 키워드 뭐냐고? 내가 해야만 할 것이 있지. 근데 여기서 뭐가 필요해? 시간이 필요해. 끝. 이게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 이거 다 지워.
이렇게 지워. 그리고 얘만 남겨놓는 게임이란 말이야. Time만. 그럼 내가 위에서 키워드가 여기서 뭐가 필요하다 그랬지? 얘하고 얘하고 연결. 그리고 위에서 얘하고 얘하고 연결. 내가 얘기했잖아. 연결해. 연결하면 그 두 단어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가 눈에 확 보여. 내가 해야만 할 것들을 성취하는데 뭐가 필요해? 시간을 보란 얘기죠. 계속 갈게요. 배울의 경험에 의해서. 잘라. 화면 봐. 어떨 때 일들이 걸려, take 걸려. 더 많고 혹은 덜 시간이 걸려. 예측한 것보다. 그럼 여기서 키워드 뭐야? Task. 일이 어때? 역시 시간이야. 그럼 일은 뭐하고 연결해? Things to do하고 연결해야지. 그 다음 time하고 뭐하고 연결해? Time하고 연결해야지. 똑같이 떨어지는 포인트죠. 계속 갑니다. There are some tasks. 몇 가지 일이 있어요. 네가 오직 설정하고 no하고 결정해야만 돼. 뭐에 대해서? 만약에 네가 중대한 양의 시간, 이용할 수 있는 중요한 양의 시간을 가진다면 너는 결정해야 될 일이 있대. 그럼 여기서 또 키워드 뭐야? 몇 가지 일이 있대. 두 번째는 이용 가능한 시간을 따져봐야 될 거 아니야. 끝. 연결해. 무조건 연결해야 돼. 그냥 이것만 읽고 어 이거 키워드야 키워드야 이렇게 되면은 다음 키워드를 못 잡아. 그럼 위에서 봐. 내가 어떤 것을 성취하는데 뭐가 필요했어? 모르겠어. 아, 시간의 양이 필요해서 뭐 하는데 해야만 하는 리스트를 짤 때. 그리고 시간이 더 걸리고 덜 걸렸어. 그 다음에 이용 가능한 시간이 있어야 돼. 뭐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끝. 이렇게 된다는 표현이죠. 정답 몇 번? 예, 당연히 삼 번으로 가서 long과 시간과 연결을 해줘야 되는 포인트까지 잡아주시면 되겠고, 맞았으면 동글맹이 쳐주시면서 정확하게 선생님이랑 가시면 되겠죠. 저한테 배우신 여러분들은 진짜 수능까지 다 맞추세요. 정말로 깔끔하게 다 맞추세요. 삼십삼 번 갑니다. 보기부터 갈게요. 보기 봅니다. Just stay in place. Place 하면요, 장소란 뜻이고요. 장소에 머물게 돼? 제자리에 머물다는 뜻이다. 제자리에 머물, 단지 머무는 겁니다. In place. 그 장소에 그 머물게 되고. 두 번째, end up ing 하면요, 밑에 적어 정리할게요. end가 끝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end up ing도 뭐뭐 인 채로 끝나다. 적으면서 외워 그냥. 뭐뭐 인 채로 끝나다. 자, 천천히 걷는 채로 끝난답니다. 삼 번은 결코 run into 하면 우연히 맞닥뜨리다는 뜻이 있거든요. 서로서로 우연히 결코 맞닥뜨릴 수가 없습니다. 사 번은 할 수가 없는데 변화를 받아들일 수가, 적응할 수가 없고요. 얘는 더 빨리 뛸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부모보다. 내가 보기가 지금 되게 어떤 느낌이 드냐? 키워드가 잘 안 잡혀. 이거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야. 이게 보고 판단해. 내가 보기를 봤는데 이게 키워드가 딱 안 온다? 이 게임은 좀 어려운 게임이야.
봐봐. 키워드 칠게. 제자리에 계속 머물고 그 다음에 천천히 걷고 얘는 결코 맞닥뜨리지 않고 얘는 전혀 변화에 적응할 수가 없고 얘는 더 빨리 뛸 수가 없습니다. 갑니다. 자, 루이스 캐롤스의 Through the Looking Glass에 따르면 에서는 The Red Queen이 걸리는데 앨리스를 가져옵니다. Take 가져오어서 어디에? 레이스 위에다 가져다 놓습니다. 어디를 통해서? 시골을 통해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뒤로 넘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 문제 키워드가 없은 약간 이야기 같은 구성일 때는요. 뒤로 뒤로 바로 바로 넘어가야 됩니다. 일 번 볼게요. 만약에 아 요거 직독직해 요렇게 하세요. 하세요. 시작. 자, 첫 번째 문제 해석합니다. 만약에 여우가 진화한다면 더 빨리 뛰기 위하여, 그래서 그것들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토끼들을. 그 다음에 오직 가장 빠른 토끼들이 살 것입니다. 충분히 길게 더 오래 살 겁니다. 만들 수, 그 결과 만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세대를. 여기서 선생님이 나오는 표현 포인트. 어떤 문장이 나오고요. 걔 마지막에 to부정사가 나올 때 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요. 이 부사적 용법이 결과라고 해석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과. I woke up. 내가 깨났어. 그 결과 to be a 어, 뭐 famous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famous singer 이런 식으로. 내가 깨났어. 그 결과 되었어. 하루아침에 되게 막 뭐 슈, 뭐 K-팝 스타 이런 데 나와서 막 하루아침에 되게 유명해진 그런 친구들이 영어로 했을 때 이렇게 쓰거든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하루아침에 완전 유명한 사람이 돼 있던데요. 야, 이런 식의 표현이야. I woke up to be a famous singer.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충분히 오래 살아. 그 결과 만드는데 뭘 만든다? 새로운 generation, 세대를 만드는 거야. 뭐의 세대? 토끼의 세대를 만들어. 화면 봐. 그리고 뛰어. 훨씬 더 빨리 뛰어. 그리고 그 경우에서는 물론 오직 가장 빠른 여우만이 충분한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거야. 또 여기도 그 결과 thrive, 번성하고 그 결과 그들의 유전자를 pass on, 물려줄 수 있을 거란 뜻이야. 얘는 선생님 일부러 해석이 너무 중요해. 그러면 fox가 어떻게 돼? 더 빨리 뛰면 얘도 더 빨리 뛰어. 가장 빨리 뛰는 놈이 살아남을 거야. 그러니까 얘가 빨리 뛰는 순간에 얘도 더 빨리 뛰어. 그럼 얘가 더 빨리 뛰어, 얘도 더 빨리 뛰어. 얘가 더 빨리 뛰어, 얘가 더 빨리 뛰어. 정답은 일 번으로 가야 돼. 얘 되게 어려웠던 거. 이건 오답률 되게 컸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얘기 그들이 뜀에도 불구하고 그 두 종은 계속 같은 자리에 머물게 되는 거예요. 얘가 진화하려고 더 빨리 가면 얘가 또 진화하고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넘어갑니다. 삼십사 번 갑니다.
첫 번째 문장 봅니다. 모든 것은 잘라, 세상에서 잘라, 우리 주변에 잘라 이렇게 되는 거죠. 끝나게 되었습니다. 마음에서 끝나게 됩니다. 뭐의 마음? 창조자의 마음에서 끝나게 됩니다. 뭐 하기 전에? 그것이 시작되기 전에. 여기서 each 뜻하는 건 everything이죠. 선생님, 여기 오른쪽에 다시 한번 쓸게요. 내가 계속 강조한다. 잘 간다. 봐봐. 키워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 번 긍정부정이 무조건 키워드라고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할게. 긍정부정은 말 그대로 긍정부정이라기보다 반대말을 갖고 있는 게 무조건 키워드예요. 선생님 그때 얘기했지. Different 무조건 키워드야. 왜냐하면 얘하고 same이 키워드이기 때문에. 얘 무조건 키워드야. 키워드를 보자마자 발견할 수 있어야 돼. 두 번째는 쌤 뭐가 된다? 원인과 결과가 되는 구문이 무조건 키워드라고 얘기를 했고요. 세 번째는 선생님이 말했던 거 기억나요? 부사절에서 무조건 키워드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부사절은 일 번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유, 역접, 하나 더 조건이 됩니다. 시간, 이유, 조건, 역접. 요거 네 개. 여기서 무조건 키워드 나온다라고 얘기했죠. 문장 봅니다. 키워드 두 개 골라볼게요. 자, 그것이 시작되기 전에 누구의 마음속에 있어요? 마음, 얘, 얘, 얘는 무조건 잡아야 돼. 여기서 끝난다고. 여기에서 끝난다니까 얘를 만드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어. 이게 시작되기도 전에 그 마음에 먼저 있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려워, 얘도. 넘어가. 간다. 봐봐. 우리는 시작한다. 아이디어를 가지고 뭐에 대한 아이디어야? 어떻게 미래가 될 건지. 키워드 아이디어. 두 번째 키워드 됐어? 미래에 대한 생각은 어디 있대? 마음에 있대. 그러면 우리 아이디어는, 아, 아이디어 있대. 아이디어는 어디서 끝났냐? 위에서. 연결해. 이렇게 연결해. 마, 머릿속에 있어. 마음속에 있어. 아이디어는 지금 여기에 있어야 돼. 얘의 미래는 어떻게 돼? 얘가 돼야 돼. 됐다? 내가 어떤 미래를 꿈꾸는데 이 미래는 내 앞에서 펼쳐질 뭔가 유형의 것이 아니라 무형의 것이야. 내 머릿속에 아이디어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은 첫 번째 문장에 뭐라고 표현했다? 마음에 있다라고, 마음에서 끝난다는 표현을 이렇게 쓴 거야. 첫 번째 문장 됐다. 두 번째가 봐. 시간에, 시간의 기간을 넘어서, over는 넘어서는 뜻이거든. 우리는 refine 뜻이 뭐였어?
뭐라고? 정제하다, 다듬다라는 뜻이야. 다듬고 뭐 했어? 비전. 비전하고 똑같은 말이 뭐야? 비전하고 똑같은 말이 뭐야? 아이디어랑 똑같아. 연결해. 자, 아, 비전하고 아이디어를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전하고 아이디어를. 자, 그래서 비전을 여기서 perfect는 뭐냐면요, 완료시키다의 뜻이 있어요. 끝내다. 여기 finish예요. Finish. Finish의 뜻이에요. 자, 우리가 갖고 있는 비전, 생각을 시간이 넘어가면서 끝내게 돼요. 끝내다라는 표현이 끝내니까 어떻게 되면 미래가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 주셨어야 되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오래전에 우리의 모든 생각과 결정과 activity가 뭐예요? 활동은 모두 동작하고 있는 중이죠. 어디에서? 조화롭게. 가져오기 위해서. 어디 안으로? 존재 안으로. 그럼 여기서 existence, 존재 안으로 가져온다는 게 무슨 말이야? 모든 생각들이 막 조화를 이루어서 존재 안으로 온대. 존재랑 뭐랑 연결해야 돼? 연결해. 퓨처하고 연결해야 되는 표현이죠. 이게 존재하게 된 거야. 자, 마음속에 뭔가를 끝내게 되면서 미래에 대해서 아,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시대예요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계속 가꾸고 정제하고 가꿔감에 따라 이게 끝나면서 이게 뭐가 된다? 실제 우리 삶에 존재하게 되는 거야. 이게 미래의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한 것을 우리가 뭐 한 것을 존재하게 만듭니까? 머릿속에 심어놨던 아이디어를 존재하게 만들죠. 됐어요? 그럼 정답은 가볼게. 심지어 잠재 능력을 가지지 않았다? 잠재 능력 안 나오고요. 얘는 mentally, 정신적으로 결론 지었어. 뭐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어? 선생님 냄새나요. Mentally. 오케이. 퓨처도 나왔어요. 선생님. 어. Mentally하고 뭐하고 연결? 비전하고 연결. 비전하고 뭐하고 연결? 아이디어하고 연결. 결론은 이 글이 무슨 글이냐고? 내가 현재 미래가 어떻게 될 거에 대한 꿈을 꾸면, 아이디어를 꾸면 그게 미래 현실화 된다는 얘기야. 니들 얘기야. 지금 앞으로 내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계속 그려나가. 그 심상을 그려나가면 그게 진짜 이루어진다라고 어디서 많이 들어봤잖아. 삼 번은 되게 그럴듯해. 왜냐하면 얘는 그릴 수가 없대. 마음에서 그릴 수가 없대. 얘는 완전히 반대야. 이 번하고 삼 번은. 그래서 여기서 not을 지우면 얘는 삼 번 정답이야. 선생님 오답 유형까지도 알아야 돼요.
맛을
됐죠? 예. 네. 사 번, 나, 이, 이거 되게 낚시 되게 많이 해요. 아, 그 고등학교 때 올라가면요. 진짜 낯으로 되게 낚시질 많이 하는 게 위에서 봐봐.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썼지. 아, 이거 진짜 실제 문제야. 이게 틀린 게 나. 여기 R이 are not을 써. 그러면 여기 문제가 완전히 바뀌어야 돼. 그게 변형 문제인데 이게 무슨 변형 문제야? 변형 문제도 아니지. 그런데 애들이 많이 틀려요. 이거 실제적으로. 주의하셔야 돼요. 꼭 주의하셔야 돼요. 얘는 careless하고 주의가 없고 irresponsible, 책임을 안 진다라고 간주, 뭐 이런 얘기 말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관찰해. 프로페셔널 하면 전문가들을 관찰한다는 얘기 말도 안 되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십 번 갑니다. 자, 돕기 위해서 결정하는 것을 무엇이 risky, 위험 있고 무엇이 안전한지를 결정하는데 돕기 위해서 누가 또 뭐해 믿을 수 있고 그리고 누가 믿을 수 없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찾습니다. 뭘 찾는다? 사회적인 증거를 찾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럼 키워드는 선생님 자꾸 얘기하는데 이게 무조건 키워드야. A하고 B하고 C하고 그리고 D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포인트는 무조건 하나가 무조건 키워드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단어만 그냥 골라. 여러 개 중에서. 첫 번째 뭐다? 누가 위험하고 뭐가 위험하고 뭐가 안전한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얘가 필요하다. 사회적인 증거가 도대체 뭘까? 밑으로 넘어갑니다. 보세요. 진화적 관점으로부터 잘라. 그룹을 따라가는 것은 거의 항상 뭐한다? 긍정적이야. 뭐를 위해서? Our prospect가 돼서 겨, 뭐 견해, 예견, 앞으로의 전망 이런 뜻이거든. 서바이벌 하면 생존의 전망이래. 됐고 뭐 하면 뭐야? 뭐 하면 뭐야? 뭐 하면? 그룹 따라가면 어떻게 돼? 살아남아. 끝. 그럼 이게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식당에 사람들 다 가. 뭐가 있어. 어, 있는 줄 알고 다 따라가. 여기 뭐가 있어. 친구들 다 따라가. 그럼 뭔가 반은 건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어디서부터 나왔다? 진화론적 관점부터 나온 거예요. 옛날부터 그랬어. 왜? 저게 독이 든 과일이 있어. 근데 사람들이 다 먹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나는 저 독이 든 과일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더 드는 거지. 됐다. 그럼 여기서 키워드는 그룹을 쫓아갔더니 어떻게 됐다? 살아남았다. 머릿속에. 계속 간다. While은 뭐뭐인 반면에 우리가 자주 보는 반면에 이것을 오늘날 제품의 리뷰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 제품의 리뷰를 썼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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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계속 눌렀어. 그러면 어떻게 돼? Subtle cues가 돼서 아주 미묘한 실마리는 뭐 하게 돼? 얘가 trustworthiness 되는 거지. 신뢰가 되는 거야, 신뢰. 그럼 키워드 뭐다? 리뷰가 있으면 얘하고 연결. 그 다음 서바이벌하고 trustworthiness하고 연결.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룹과 리뷰는 뭐에 따라 달립니까? 우리는 안전하고 안전하게 느끼는 경향이 있어. 어디에서? 우리가 결정할 때 어디에서? 숫자, 규칙, 경험. 규칙 안 나와. 규칙 안 나와. 경험 안 나와. 숫자야. 선생님 숫자 맞아요? 여, 야, 야, 진짜로 이렇게 연결해야 돼, 얘들아. 얘가 되게 중요한 작업이야. 그냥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 내가 여기 키워드를 던지고 여기 그룹을 내가 썼어. 그리고 여기 내가 넘버를 썼거든. 내가 얘를 연결 안 하면 이 둘이가 이게 안 통해. 근데 이 둘을 연결하는 순간에 아, 숫자가 그룹이구나, 이게 돼. 그리고 리뷰하고 연결하는 순간부터 아, 리뷰는 뭔가 숫자가 많아지면 더 신빙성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여기까지 됐고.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어. 그래서 특별히 어디에 맞닥뜨릴 때 생존과 연관돼, 연관되는 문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생존이 비현실적이야? 아니지. 불확실한 게 생존과 반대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얘들아, 선생님 저, 저기가 아니라 내신 들어가면 똑같은 지문에서 어떤 거는 여기 빈칸 추론 문제가 나온 거를 문제를 이렇게 내. 그러니까 애들이 해석도 안 되고 키워드도 모르니 이거를 그 당시 시험장에 가서 이걸 풀고 앉아 있어. 쌤한테 배우고 그러지 마. 키워드 두 개를 알고 있으면 여기 무조건 그거 들어가. 주관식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볼게요.